여러분은 마지막으로 마음 편히 해외여행을 다녀오신 게 언제입니까? 혹은 최근 마트에서 수입 과일 가격표를 보고 장바구니에 담기를 망설이신 적은 없으신가요? 우리는 흔히 경제를 이야기할 때 위기라는 단어를 씁니다. 무언가 터지고 무너지는 급박한 상황을 상상하죠. 하지만 2026년 지금 우리 앞에 놓인 현실은 그런 드라마틱한 붕괴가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조용하고 서서히 우리를 옥죄어 오는 거대한 파도와 같습니다. 바로 고환율의 고착화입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은 여전히 1,400원대를 맴돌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1,300원을 넘으면 국가 비상사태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1,300원은 바닥이 되었고 1,400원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New Normal, 즉 새로운 표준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새로운 표준이 왜 생겨났는지, 그리고 정부가 말하는 2.1% 경제 성장 뒤에 숨겨진 불편한 진실을 데이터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을 겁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달러 약세가 오고 우리 환율도 다시 1,100원대로 내려가겠지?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2026년 현재 그 공식은 처참히 깨졌습니다. 이유는 간단하면서도 잔인합니다. 미국 경제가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 이를 경제 용어로 미국 예외주의라고 합니다. 전 세계가 저성장에 신음할 때 미국만 홀로 AI 혁명과 생산성 향상으로 독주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냉정합니다. 더 안전하고 더 이자를 많이 주고 더 성장하는 곳에 돈을 맡깁니다. 그곳이 바로 미국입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여기서 우리는 펀더멘털, 즉 기초 체력이라는 용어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과거에는 환율이 단순히 돈의 가치였다면 지금의 환율은 그 나라의 국력 성적표입니다. 한국의 펀더멘털이 예전만 못하다는 냉혹한 평가가 환율 1,400원에 녹아있는 것입니다. 수출이 회복되었다고는 하지만 반도체를 제외한 나머지 산업의 경쟁력은 여전히 물음표입니다. 이것이 바로 환율이 떨어지지 않는 구조적인 이유입니다. 정부와 주요 연구기관들은 올해 2026년 한국 경제 성장률을 2.1% 내외로 전망했습니다. 1%대 저성장의 늪에서는 벗어났으니 다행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통계의 착시를 경계해야 합니다. 경제학에는 기저효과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작년 성적이 너무 나빴기 때문에 올해 조금만 회복해도 수치상으로는 크게 성장한 것처럼 보이는 현상입니다. 지금의 2.1%는 우리 경제가 다시 활력을 찾았다기보다 바닥을 찍고 기술적으로 반등한 것에 가깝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화면의 그래프를 봐주세요. 파란 선은 우리가 생산한 것을 나타내는 GDP이고, 빨간 선은 우리가 실제로 손에 쥐는 소득을 나타내는 GDI 국내 총소득입니다. GDP는 오르는데 내 주머니 사정을 보여주는 GDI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앞서 말씀드린 환율과 교역조건 악화 때문입니다. 교역조건이란 쉽게 말해 우리가 물건 한 개를 팔아서 해외 물건 몇 개를 사올 수 있느냐를 뜻합니다. 환율이 오르고 원자재 가격이 비싸지니 열심히 반도체와 자동차를 만들어 팔아도 그 돈으로 사올 수 있는 석유와 밀가루의 양은 줄어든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뉴스에서 수출이 잘 된다는 말을 들어도 막상 마트에 가면 물가가 비싸고 살림살이가 팍팍해진다고 느끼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우리는 지금 풍요 속의 빈곤을 겪고 있습니다. 2026년 이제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저금리, 저물가, 저환율의 시대는 다시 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특히 1,400원이라는 고환율은 수입 물가를 밀어 올리는 주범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에너지와 식량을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는 소규모 개방 경제국가에게 고환율은 세금 없는 세금과 같습니다. 한국은행이 섣불리 금리를 내리지 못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경기를 살리려고 금리를 내렸다가는 안 그래도 높은 환율이 더 치솟아 자본이 해외로 빠져나가는 자본 유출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퇴양난 딜레마에 빠진 대한민국 경제의 현주소입니다. 그렇다면 2026년 우리는 어떻게 생존해야 할까요? 첫째, 원화에만 올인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자산의 일부는 달러나 미국 주식 등 달러 자산으로 배분하여 환율 변동 위험을 분산하는 환헤지 전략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둘째, 부채 관리에 더욱 엄격해져야 합니다. 금리가 소폭 인하될 수는 있겠지만 과거와 같은 제로 금리 시대는 오지 않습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DSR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철저히 계산해야 합니다. 영상을 마치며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성장률 2.1%. 이 숫자는 우리에게 희망일까요? 아니면 정체된 미래의 예고편일까요? 확실한 것은 숫자에 속지 말고 그 이면에 흐르는 돈의 맥락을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환율 1,400원의 New Normal 시대. 이제는 변화된 파도에 맞춰 우리의 항해법을 완전히 바꿔야 할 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